안녕하세요. 주식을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일단은 오늘은 재무제표 이건가? 재무제표 분석 방법 30초 만에. 이거 진짜 근데 꿀팁입니다. 꿀팁. 이거 꿀팁이고 다른 사람이랑 다른 전문가들이랑, 저 전문가는 아니에요. 전문가들이랑은 다릅니다. 엄청 효율적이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이 편처럼 이거, 이거 아니고, 3편이구나. 3편처럼 요거 꼭 시청해주세요. 요거. 이 부분 꼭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야 합리적 믿음이고 멘탈이 강해져야 됩니다. 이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겁니다. 이거. 저는 재무제표 뭐 들어가서 보지 않습니다. 숫자를 보지 않음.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차트로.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이게 효율적으로 빠르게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보통은 이제 기업 분석에 들어가서 분기보고서 열기 아닌데 재무제표 이걸로 보잖아요. 이걸로 보면 한눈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기존의 재무제표를 보면 눈에 보기, 그러니까 저희는 전문가도 아니니까, 전문가도 아닐 뿐더러 시간이 없으니까 잘 모릅니다. 잘 모르고, 근데 이제 제 방법은 좋죠. 엄청 딱 눈으로 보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보는 거를, 재무제표를 보면 첫 번째는 이제 주가 보고, 주가, 두 번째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매출액, 3번 ROE, PBR, 그 다음에 4번 부채비율, 유동비율, 5번 매출원가, 판관비, 6번 6번 비영업손익 뭐 이런 거 보고요. 7번 써야겠다. 6번 비영업손익, 세전계속 사업손익, 그 다음에 법인세 비용, 그 다음에 순차 입금 비율, 그 다음 7번이 재무활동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 영업활동 현금 흐름. 요렇게 이제 그래프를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제 저는 키움증권 쓰는데 몇 번이야? 0604 재무 차트 요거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걸 딱 보면, 야, 주가는 당연히 봐야겠죠? 대충 어느 위치에 있는지는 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주가는 역시 똑같이 위치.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이거는 회사의 성장성. 그 다음에 ROE, PBR은 전 크게 안 봅니다. 전 크게 안 봄. 그 다음에 부채 비율, 부채 유동 비율은 뭔지 아시죠? 모르시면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는데 유동 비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됩니다. 유동 비율 바로 나오죠? 유동자산의 유동부채에 대한 비율. 그러니까 자산의 부채, 자산. 이거 제가 지금 정리해 드릴게요. 저는 이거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려야겠네요. 이거는 뭐 간단합니다. 네이버 여기 치면 다 나옵니다. 제가 빨리 편집해서 딱딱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또 찾아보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거를 이제 저는 효율적으로 없애주기 위해서 제가 싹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